십 장 이제 첫 시간이 되겠습니다. 십 장에서는 주로 광전 device를 이제 학습합니다. 뭐 발광 다이오드, 레이저 다이오드, 그 다음에 태양전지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학습을 할 건데 어, 그, 그런 것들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transition이라는 이 개념을 잘 이해를 해야 됩니다. 한국말로는 천이라는 표현을 쓰는데요. 이 transition의 개념에 대해서 어, 앞에서도 몇 번 나오긴 했지만 어, 이번 장에서 조금 더 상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Transition이라는 것은 어, 이러한 개념이 되겠습니다. 먼저 여기 에너지 밴드 다이어그램이 있죠. 자, 이거는 이케이 다이어그램의 다른 또 해석법이라 그랬죠. 그래서 이거는 가로축이 X, 거리의 함수고 세로축은 에너지의 함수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에너지 밴드 갭을 갖는 어, 반도체가 외부로부터 빛이 입사되고 있다고 한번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그 빛의 에너지는 대략 밴드 갭 정도에 해당한다. 그래서 그 에너지는 H nu, 이거 진동수죠. 진동수에 비례한다. 그리고 빛은 파동이자 입자의 성격을 갖는다 그랬죠. 바로 이중성을 갖습니다. 그래서 광자의 에너지가 이 정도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광자가 이렇게 입사되면 가전자대에 있는 전자들은 어, 이 광자들과 상호작용을 합니다. 즉 에너지를 공급받습니다. 그래서 에너지를 흡수해서 충분히 어, 밴드 갭보다 크거나 비슷하면 이렇게 전도대로 천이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에너지 보존 법칙에 의해서 이 받은 에너지를 다시 방출해야 되겠죠. 그래서 다시 양공과 재결합합니다. 그때 빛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우리 emission, 그리고 그 빛의 파장은 대략 이러한 관계를 갖습니다. 일 점 이사 나누기 어, 에너지 밴드 갭, 그 단위는 마이크로미터. 그래서 이 밴드 갭을 알면 대략 나오는 빛의 파장을 우리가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이런 경우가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어, 입사되는 빛의 어, 에너지가, 광자의 에너지가 밴드 갭보다 작다. 그러면 여기 있는 전자들은 전도대까지 올라갈 수 없겠죠. 이렇게 가다가 다시 떨어질 겁니다. 이런 경우에는 이런 흡수, 방출 이런 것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대략, 대략 투과나 반사나 산란이 일어납니다. 이제 투과가 일어나면 빛이 쑥 통과되는 거죠. 그래서 반도체가 어, 투명하게 보일 수 있습니다. 또는 반도체 표면이나 빛이 맞는 부분에서 반사가 또 일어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아, 일부 이 광자들이 어, 이 반도체의 결정 격자들과 서로 산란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경우에는 어, 빛이 emission 되지 않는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러한 어, 천이 올라가고 내려오고 이런 걸 다 천이라고 하고요. 이러한 경우를 특별히 우리는 밴드 간 천이라고 합니다. 앞에서도 배웠었죠. 가전자대에서 전도대로 직접 올라가고 떨어진다. 그래서 band to band transition. 그래서 더 넓은 일, 의미, 더 넓은 일반적인 어, 용어를 쓴다면 interband transition이라고 합니다. Interband, 밴드 사이를 어, 오락가락한다. 그래서 interband transition. 그 다음에 여기에서 만약에 이쪽 방향으로 electric field를 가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전자의 위치 에너지를 여기 이쪽을 낮춰줍니다. 그래서 밴드가 이렇게 경사지게 만들어지죠. 그러면 그때 전자들은 오른쪽으로 이동하고 양공은 이쪽의 에너지가 낮으니까 이쪽으로 이동합니다. 그 얘기는 전자하고 양공이 자리바꿈하는 거랑 똑같습니다. 바로 전자가 여기서 이렇게 이동하고요. 그럼 양공이 왼쪽으로 이동하게 되죠. 계속 이런 식으로 자리바꿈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양공은 왼쪽으로 가고 전자는 오른쪽으로 간다. 자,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을 어, 밴드 간 천이, interband transition이라 하는 거 잘 이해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만약에 입사되는 광자의 에너지가 band gap보다 훨씬 크다. 그래서 valence band에 있는 저 밑에 있는 전자들을 conduction band 바닥 상태보다 더, 더 높이 여기까지 이렇게 천이시켰다고 한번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역시 에너지 보존 법칙에 의해서 이 받은 에너지를 다시 방출해야 되죠. 그러면 여기에서 다시 이쪽으로 이렇게 떨어지느냐? 실제 아, 그렇게 transition 하지 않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어, transition이 일어나냐면, 자, 전도대 바닥 상태보다 더 높이 이렇게 천이된 이런 전자들은 아주 빠른 시간, 거의 picosecond 수준으로 어, 요 전도대 바닥 상태로 떨어집니다. 이렇게 떨어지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양공들도 picosecond 정도 수준으로 매우 빠른 시간 내에 valence band 꼭대기, 여기가 양공의 에너지가 제일 낮은 곳이죠. 이쪽으로 이렇게 떨어집니다. 그리고 바로 여기에서 이렇게 그래서 밴드 간 천이를 일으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보면 여기에 우리 전자가 차지할 수 있는 상태 밀도 함수가 굉장히 촘촘하게 있다 그랬죠. 거의 연속적으로 분포하죠. 그래서 여기에서 이 바닥 상태로 떨어질 때는 이러한 것을 밴드 내에서 천이를 한다. 그래서 밴드 내 천이, intraband transition이라고 부르고 이때는 광자를 방출하지 않습니다. 이때는 대부분 다 아, 포논을 방출합니다. 그래서 non-radiative, 이때는 아, 발광하지 않습니다. 자, 왜 그런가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좀 고체 물리를 좀 배워야 되는데요. 어, 여기서 또 깊이 있게 다루지는 않겠습니다. 일단 광자는 아, 운동량이 여기서 매우 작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광자를 방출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포논을 방출한다. 아, 그렇게 그냥 이해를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intraband transition을 일으키고 이렇게 일으키고 그 다음에 밴드 간 어, 천이를 한다. 그래서 이때 나오는 에너지도 대략 어, band gap하고 유사합니다. 그래서 어, 이러한 요 두 경우 두 경우를 여러분들 잘 이해를 하시고요. 여기 intraband transition은 어, 천이 확률이 높고 전이 시간이 매우 빠르고 그리고 대부분 비발광이며 포논이 관여한다. 뭐 요 정도로만 여기서 이해를 하고 계시고요. 일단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밴드 간 천이를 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경우하고 이런 경우를 <clears throat> 이케이 다이어그램으로 한번 그려보고 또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페이지를 보겠습니다. 자, 앞에 그 실리콘관에서 에너지 밴드 다이어그램을 이케이 다이어그램으로 이제 어, 바꿔본 겁니다. 먼저 이렇게 직접 천이형 밴드 구조, gallium arsenide나 gallium nitride 같은 이 광전 소자들은 어, 이렇게 어, 직접 천이형 밴드 구조를 갖습니다. 즉, 어, 요 valence band의 최고점하고 conduction band의 최저점, 요것이 어, 동일한 K 지점에서 이렇게 일치합니다. 다 이렇게 일치합니다. 그래서 우리 어, 입사 광 에너지가 어, band gap 정도에 해당하면 여기서 이렇게 전자가 올라가고 다시 emission하고 이제 이러한 어, 관계를 갖는다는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band gap보다 더 큰 에너지를 입사하면 어떻게 되느냐? 여기 있는 곳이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자, 이런 겁니다. 여기에 있는 전자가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어, intraband transition 일으킨다 그랬죠? 그래서 여기 있는 전자가 매우 빠른 시간 안에 conduction band 바닥으로 떨어지고 여기 있는 양공도 똑같이 여기 valence band의 꼭대기점, 에너지가 제일 낮은 지점으로 이렇게 떨어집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어, emission 한다. 빛이 나온다. 자, 이러한 규칙을 갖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는 것은 바로 운동량 보존의 법칙입니다. 자, 이 K라는 것은 운동량의 공간이라 그랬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갈 수 없다는 겁니다. 반드시 운동량이 보존돼야 되니까 이렇게 되면 운동량이 감소하는 방향이죠. 그리고 운동량의 변화가 일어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올라갔다가 intraband transition을 일으키고 이렇게 emission한다. 이것이 어, 직접 천이형에서 일어나는 어, 이러한 transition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간접 천이형은 어떤 건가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대표적인 게 실리콘입니다. 그래서 실리콘은 어, 광전 소자로서 어, 사용할 수도 있지만 어, 거의 사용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발광 효율이 매우 낮기 때문입니다. 그거는 이제 뒤에서 또 차츰 설명할 겁니다. 자, 그래서 이 간접 천이형 어, 이 밴드 구조를 갖는 경우에는 conduction band의 바닥 상태하고 어, valence band의 최고점이 이렇게 동일한 K 선상에 있지 않습니다. 이렇게 대, 대각선으로 존재하죠. 자, 이렇게 존재합니다. 그래서 흡수가 일어날 때 에너지가 입사됐다. 밴드 갭 정도의 어, 입사 광 에너지가 입사되면 여기에 있는 전자가 이렇게 가는, 가는 거는 운동량 보존의 법칙에 위배, 위배됩니다. 그래서 먼저 이 정도로 올라가고 나서 그 다음에 이렇게 갑니다. 프로세스, 프로세스 일과 프로세스 이. 그래서 이렇게 갈 때는 누구의 도움을 받아야 되나요? 지금 K가 늘어나는 방향으로 가는 거죠. 자, 이럴 때 바로 포논을 흡수합니다. 아, 포논으로부터 열 에너지를 받아서 이렇게 이동하는 겁니다. 그래서 프로세스 일과 프로세스 이를 거쳐서 간다. 이렇게 바로 갈 수 없다는 것이 바로 운동량 보존의 법칙이고요. 이러한 것 때문에 굉장히 천이가 늦게 일어납니다. 갈륨 arsenide는 다이렉트로 일어나죠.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밴드 갭보다 큰 에너지가 입사되면 어떻게 됩니까? 똑같이 운동량 보존의 법칙에서 이렇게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일로 올 때는 이렇게 못 온다는 겁니다. 이건 forbidden transition입니다. forbidden. 잘 기억하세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프로세스 일은 K가 감소하는 방향으로 가죠. 그래서 이때는 포논을 emission, 방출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transition. 그래서 발광 효율이 이런 것 때문에 굉장히 안 좋습니다. 실리콘 같은 경우에. 그래서 실리콘은 광전 소자로 사용하지 않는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실제 어, 실리콘과 갈륨 아세나이드의 이제 밴드 구조를 나타낸 겁니다. 이게 굉장히 복잡하게 돼 있죠. 여러분들 이런 것들은 어, 이제 그 밴드를 밴드 이론을 전문적으로 이제 배우게 되면 이런 거 알게 되는데요. 여기서 개략적인 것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리콘 같은 경우에 이렇게 밴드가 복잡합니다. 이게 보면 여기가 valence band의 최고점이죠. 그 여기가 conduction band의 최저점입니다. 그 band gap이라는 것은 이런 거고요. 동일한 K 선상에 있지 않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요, 요 transition은 금지입니다. 이건 일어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일어난다. 그리고 여기 뭐 gamma valley, L valley, X valley 이런, 이런 건 이제 방향에 따라서 이렇게 이 전자가 갖는 potential도 달라지고 그 다음에 유효 질량도 달라집니다. 이렇게 이 곡률이 유효 질량이라 그랬죠. 그래서 참고로 알아주시면 좋고요. 갈륨 아세나이드 같은 경우에는 어, valence band의 최고점이 conduction band의 최저점하고 동일한 K선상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직접천이. 그러니까 밴드 구조가 굉장히 복잡하죠. 그래서 여기서 유효 질량은 여기에 유, 유효 질량보다 더 작, 저기 작죠. 곡률이 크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방향에 따라서 유효 질량도 틀리고 전자가 받는 potential도 다 달라집니다. 이렇게 복잡한 구조를 갖고 있다는 것을 그냥 여러분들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exciton이라는 게 있습니다. Exciton. 아, 이런 것들은 이제 어, 고체 물리에서 다루는 내용들인데요. 아, 간략하게만 여러분들 이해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반도체 이렇게 결정 내에서 이렇게 전자와 양공쌍을 만들어냅니다. 뭐 빛을 쪼여서 만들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죠. 그러면 이렇게 전자와 양공이 어, 플러스 전하, 마이너, 플러스 전하, 마이너스 전하죠. 그래서 이렇게 결정 내에서 이 쿨롱의 힘에 의해서 이렇게 아주 약하게 예, 결합되어 있는 상태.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 어, 준 particle 취급을 합니다. 여기 써 있죠. 그러니까 이런 거를 exciton이라고 하는데요. Exciton은 이렇게 반경을 갖고요. 그 다음에 이 exciton은 이 느슨하게 결합하고 있는 전자와 양공이죠. 그래서 얘들이 만나서 없어지면 exciton이 소멸됐다. 그러면서 빛이 또 나옵니다. 여러분들 앞에서 사 장에서 한번 다뤘었죠. 그런 비슷한 내용을. 이렇게 이런 exciton도, exciton도 어, particle처럼 취급을 한다. 그래서 이 exciton은 대략 에너지를 보면 요 결합 에너지가 band gap보다 조금 작습니다. 그래서 exciton transition이 대략 요 band gap 안에서 어, conduction band 근처, valence band 근처 이러한 준위를 형성하고 해서 이렇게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러한 band to band transition보다 조금 작은 에너지로 어, 발광이 됩니다. 이렇게 낮은 쪽에 에너지를 형성하는 이유는 우리 여기에 있는 전자를 어, 여기 어, 천이시켜서 이쪽으로 보내면 전자와 양공이 완전히 분리되죠. 즉, 이 분리하는 데 필요한 에너지인데요. 이것은 이제 결합하는 데 필요한 에너지죠. 그래서 이 에너지보다 크면 완전히 분리가 되니까 안 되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거보다 요 분리되는 에너지보다 살짝 작은 요 결합 에너지를 갖고 요렇게 요 정도의 에너지를 갖습니다. 그래서 밴드 갭 내에 요렇게 요렇게 형성이 된다. 그 exciton 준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exciton 발광이라는 것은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intraband transition은 여기서 일어나는 거죠. 여기에 전자가 차지할 수 있는 상태 밀도 함수가 무수히 많습니다. 여기도 전자들로 꽉 차 있겠죠. 네, 여기서 일어나는 것들이 되게 intraband transition. 그래서 이 exciton의 결합 에너지는 어, 뭐 물질마다 다르겠지만 대략적으로 상온의 영 점 영이오구 electron 볼트보다 대략 작습니다. 그래서 이 exciton은 상온에서 관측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 나중에 이제 뭐 exciton 관찰을 한다는 실험을 하게 되면 대개 액체 질소 온도 또는 더 낮은 뭐 십 케이, 사 케이 이런 데서 실험하는 이유가 바로 exciton 관찰은 상온에서 잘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온에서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모든 이러한 물리 현상들이 상온에서 관측되는 경우가 그렇게 흔치 않습니다. 앞에서도 잠깐 설명했지만 초전도체 상온에서 절대 발견되고 있지 않죠. 뭐 양자 컴퓨터 이런 것들도 상온에서 만들 수가 없습니다. 현재 기술로는. 그래서 상온에서 이러한 양자 현상을 관측한다는 것은 굉장한 이제 기술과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초전도체나 이런 양자 컴퓨터들이 상온에서 우리가 지금 현재 사용하고 있는, 사용하고 있는 컴퓨터처럼 사용할 수 있는 날이 언제 올지 정말 기약이 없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참고로 그런 것들도 알아놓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exciton은 개념은 대략 이런 거고 상온에서는 관측되지 않는다 라는 것만 일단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이 그림은 뭐냐면 이 파장하고의 흡수계수와의 관계입니다. 여기 여러 가지 물질들이 있죠. 자, 실리콘 같은 경우를 보면, 자, 여기 흡수계수입니다. 어, 단위는 센티미터당입니다. 이 흡수계수가 클수록 전자는 광자의 에너지를 잘 흡수해서 잘 여기가 되겠죠. 근데 실리콘하고 갈륨 아세나이드 같은 경우 한번 살펴보면 실리콘은 대략